너랑 똑같은 거야.
여우,
자기 새끼를 물고 있나 보네.
여우야, 너 왜 그거 물고 있냐?
산에 왜 저래 눈을 말똥말똥 뜨고 있네.
귀여워. 몰라, 여우 왜 저러고 있어?
이 하영이 혼자서도 말똥말똥.
<laughs> 여우 귀여워. 여우 쟤는 진짜 귀여워. 안 먹어. 나왔네.
아니, 세트야.
그냥 먹고 아, 세트야. 그래도 두 배인데? 뭐 하는 거야, 쟤는? <laughs> 너무 신난데.
Yes!
탱이 좋아하는데.
<laughs> 되게 좋아해.
응. 여우 곧 도망간다.
좋아한다.
여우 여기 뒤로 와가지고 놀. <laughs> 여우가 흔드니까 귀엽다. 소리 난다.
이거 물고 다녀. 너무 사줬네.
어.
소리도 막 크지 않고.
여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나 봐.
뭐야?
역시 연류는 무시 못한다. 제일 신나한다. 여우야, 너도 가지고 놀아봐.
이거 뭐? 있어. 우와, 색깔도 다르네. 사색이네, 사색.
어이, 떨어졌다. 갑자기 비비기 시작한. 쟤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일단 비비나 봐.
자기 채.
근데 어떻게 갖고 노는지 모르겠나 봐. 근데 우리 여우는 방법을 전혀 못 찾고 있네. 또 시작. 냅다 비빈다.
우와, 높이 쌓았다. 우와, 진짜 높이 쌓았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여우가.
빨리 성 쌓아봐.
또 시작이야, 또 시작이야. 또 시작이야. 또 시작이야, 또 시작이야.
아빠가 그러면 다시 준비해줄게. 성 쌓아.
나무 안 매운 나무?
야, 여우야. 너 오빠는 가만히 있는 오빠한테 시비 거니? 정말, 정말 킹 받는다. <laughs>
댕이 뭐 하는 거야?
어, 저 표정 봐봐. 진짜 킹 받는다. 여우, 너 탱이 오빠한테 시비 걸어가지고 갇혔잖아. 왜 그러길래 탱이 오빠한테 대들어. 너무 귀엽다. 너 그렇게 막 위아래 없이 나대고 그러면은 혼나는 거야. 어디 오빠한테.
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